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트럼프 관세 폭탄에서 울고 웃는 기업들, 보잉과 엔비디아 얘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잉이란 회사, 이 회사 주가가 갑자기 크게 올랐어요. 주가가 오르거나 내리면 왜 오를까? 왜 떨어질까? 이거 한번 조사해 볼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보잉이라는 회사 주식을 투자를 하든 안 하든 그것과 관련 없이 그 주가의 급등, 급락이 생겼을 때는 그 요인을 살펴보면요, 그 회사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의 판도 변화를 좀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주식 투자자가 아니더라도 특정 종목이 주가가 떨어졌다 했을 때 그냥 가벼이 넘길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마찬가지로 주가가 올랐을 때도 좀 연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지금 보잉은 트럼프 관세 폭탄이 터져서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졌습니다. 왜냐고요? 트럼프가 관세 폭탄을 터뜨릴 때 그 상대국, 중국이든지 유럽이든지 또는 뭐 한국이든지 인도든지 이런 나라 입장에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하나는 조용히 있거나 아니면 저항하거나. 그런데 큰 나라들, 이를테면 중국이나 EU 같은 데는 좀 저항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중국인데요. 중국이 저항하는 방법, 미국이 145% 관세를 때려? 그러면 우리도 125% 관세를 때릴까 해서 관세로 맞붙는 방법이 있는데, 관세만으로 붙으면 미국을 못 이겨요. 왜냐? 미국은 수출 중심의 국가가 아니거든요. 내수가 활성화돼서 GDP에서 내수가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75%가량 됩니다. 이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미국은 수출, 수입 안 해도 당분간 먹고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중국 같은 나라는 어떻습니까? 수출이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60, 70% 돼요. 수출 안 하면 쓰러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관세 폭탄을 터뜨렸을 때 미국은 피해가 덜합니다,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큰 소리 뻥뻥 치고 관세 폭탄을 때리는 것이죠. 똑같이 관세율을 때리기도 하지만 때려봤자 미국만큼 효과가 없다. 그럴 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특정 물건을 안 사오면 되잖아요.
한두 가지 물건을 안 사오면 미국에서 곡소리가 나겠죠. 자, 중국이 미국과 무역전쟁 관세폭탄 초기에 어떻게 했습니까? 농산물 수입을 팍 중단을 시켰습니다. 이를테면 대두, 지금 중국도 농산물을 생산을 많이 하지만 인구가 많아서 엄청난 농산물 수입국이거든요. 미국은 농산물 수출국이에요. 특히 콩, 대두 이런 쪽은. 그런데 대두를 안 사겠다. 근데 이 농산물의 경우에는 안 사오면 중국 사람들은 어떻게 먹고 삽니까? 그래서 무조건 안 사온다 하기도 어려운 게 농산물 수입 금지예요. 다행히 대두는 브라질이라는 대체 시장이 있었기 때문에 브라질로부터 들여와서 중국 사람들에게는 좀 피해가 없도록 나름대로 미국을 향해서 관세에 대한 보복을 하고 있죠. 그것 중에 하나가 대두인데요. 자, 또 하나는 비행기입니다. 비행기. 자, 비행기는 한 대만 사와도 엄청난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비행기 한 무역 전쟁 하느라고 6개월 좀 늦게 오더라도 지금 있는 비행기로 운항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관세폭탄 초기에 중국이 보잉에서 만든 거대한 민항기, 그 중국 회사용으로 다 만들어서 페인트 칠까지 끝난 그 중국의 인도가 됐거든요. 그런데 중국 당국의 명령에 의해서 보잉으로 돌려보내버렸습니다. 미국에 타격을 줘서 트럼프와의 협상에 지렛대를 만들겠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농산물은 뭐 완전히 수입 금지한다고 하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농산물 수출업자는 다양하고 생산업자는 다양하지 않습니까? 근데 비행기를 안 사오겠다 그러면 타격받는 곳이 집중이 되거든요. 바로 보잉사, 미국의 보잉사. 보잉이라는 회사, 이게요, 사실은 미국의 산업 근대 경제 개발사를 보면 미국을 일으킨 회사입니다. 우리 일제시대 때 말에 대동아 전쟁 때 일본이 마지막 항복을 한 것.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핵 두 방 맞고 한 방 항복하지 않았습니까? 그 항복, 그때 핵 실어 내려간 그 비행기가 B-29라는 건데 그게 보잉 29라는 얘기입니다. 미국이요, 항공기를 만들면서 세계를 제패했습니다. 1차 대전, 2차 대전 미국의 전성국이 됐던 것도 제공권 하늘을 장악했단 말이죠. 우리 6.25 전쟁도요. 지상전에서는 중국의 인민군들 너무 많이 내려와서 낮에는 싸움을 하기가, 그러니까 이 육상전에서는 우리가 연전연패를 했지만 비행기 떠다니니까, 비행기에서 폭격을 하니까 중국 인민군들이 낮에는 내려오질 못했어요. 하늘에서 보이니까 폭격해 버리니까 비행기의 힘으로 중국 인민군의 그 인해전술 진공을 어느 정도 막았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나라 영토 중에서요, 백령도라는 곳이 있습니다. 백령도. 서해 5도 중에서 제일 북쪽으로 올라간 것이죠. 심청전에 나오는 인당수가 거기 있다는 그 비석도 거기 적혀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백령도에 가면, 백령도가 원래 6.25 전에는 북한 땅이었거든요. 그런데 미군이 뺏었습니다. 왜 뺏었냐? 백령도에 공항이 있어요. 활주로가 있는 공항이 아니고요. 백령도 바닷가가 물이 빠지면 아스팔트처럼 비행기가 착륙할 수 있어요. 그 덕분에 미군 비행기들이, 보잉사에서 만든 이 비행기들이 백령도에서 작전을 할 수가 있었고, 그 바람에 서해 5도를 차지했고, 서해 바다를 지금 우리가 6.25 때보다 훨씬 더 북쪽으로 올라가서 차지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미국을 흔히 제조업이 망했다 그러는데 아직 완전히 망한 건 아닙니다. 시애틀 같은 데를 다녀보면요, 시애틀에 가면 거대한 보잉 공장이 있거든요. 전 시애틀 가서 너무나 너무나 놀랐습니다. 비행기 만드는 공장은요, 비행기 한 대 덩치가 워낙 크잖아요. 근데 비행기 수백 대를 만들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공장의 규모가 잠실 운동장에 뭐 몇십 배 아니겠습니까? 가도 가도 끝도 없는 비행기 공장을 제가 보면서 누가 미국의 제조업이 끝났다고 했느냐. 그리고 지금 전 세계에서 하늘을 날아다니는 비행기, 그 비행기 Made in USA 아닌 비행기가 몇 대나 있습니까? 물론 최근에는 프랑스의 에어버스가 지금 아주 빠른 속도로 치고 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잉이 거의 세상을 잡고 있죠. 우리나라는 특히 보잉 의존도가 높아요. 비행기는요, 그 안에 들어가는 엔진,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다른 자동차 엔진보다 훨씬 더 비싸고 초고급, 그 다음에 하늘을 날아다녀야 되니까 그 소재, 그 다음에 지금 우주산업으로 가야 되는 이 시대에 지금 보잉도 우주 그 항공용 비행 접시도 상당히 많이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전망이 결코 없지 않은 아주 큰 회사다.
영국과 프랑스 등이 합작한 에어버스가 조금 영향이 있긴 합니다만은 아직도 지금 세계에서 큰 비행기를 만들 수 있는 나라가 많지 않아요. 중국이 이제 서서히 자립해 가려는 듯한 초입기 정도? 중국의 비행기도 좀 큰 비행기는 다 보잉이고 에어버스입니다. 그런 각도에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제조업을 살리자 그러는데 그 덩치로 놓고 봤을 때는 자동차보다도 비행기를 보다 더 싸게 팔 수 있으면 훨씬 더, 보다 비싸게 팔 수 있으면 훨씬 더 큰 국가적 부를 축적할 수가 있겠죠. 제조업을 키우자는 그 한 목표 속에는 비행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트럼프의 약한 고리라고 생각해서 그 보잉이 만든 비행기 사지 마. 다 계약해놓고도 다 만드는데 돌려보냈단 말이죠. 그런데 밤사이에 보잉 주가가 올랐어요. 이유를 추적해 보니까 영국과 미국이 관세 협상을 타결했습니다. 관세 폭탄 이후에 처음으로 미국이 타결하는 다른 나라와의 관세 협상이에요. 근데 그 안에 내용이 영국이 보잉사 제품을 사온다는 협약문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중대한 의미가 있어요. 왜 그러냐? 영국이 에어버스라는 회사, 그러니까 지금 본사가 프랑스에 있지만 그 에어버스는 영국과 프랑스 등 유럽 국가들이 합작으로 만든 범유럽 회사거든요. 그럼 자기 나라 회사가 비행기를 만드는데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사온다? 이것은 미국으로서는 대단히 감사한 거죠. 이런 식으로 무역 협상이 잘 된다면 트럼프 대통령의 치적은 올라갈 것이고 뉴욕 증시도 폭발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갈 길은 멉니다. 우선 중국과의 아직 협상이 끝나지 않았고 이제 막 시작이고, 유럽 EU는 만약에 관세 폭탄이 안 되면 유럽 국가들의 보잉사에 대한 관세 폭탄을 때리겠다. 지금 아주 미국이 모든 제품에 대한 무차별 관세 폭탄이라는 카드를 쓰고 나오고 있다면 유럽은 품목별 미국의 아픈 고리, 약한 손가락 이런 데를 지금 집중적으로 때리는데 그 주 표적이 보잉이란 말이죠. 그런 관점에서 보잉사의 운명은 트럼프의 관세 협상과 운명을 같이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협상이 잘 되면 보잉사도 뜰 수 있고 또 잘못되면 보잉사 주가가 대폭락할 수도 있다. 그런 점에서 관세 폭탄과 관련해서 한번 중점적으로 노려볼 필요가 있겠고요. 자, 이 보잉사는 트럼프 관세 폭탄 외에도 사건, 사고, 비행기가 자꾸 떨어져요. 근데 기술 흠결이 있다. 이런 지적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비행기 사고에 만약에 책임이 제조사에 있다 그러면 배상도 해야 될 것이고, 또 누가 보잉사 비행기를 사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보잉의 주가 향방을 좌우하는 요인 중에 하나는 보잉 비행기 사고가 얼마나 일어나느냐, 그 사고의 원인이 보잉이냐 아니냐, 이런 대목 중요한 관전 포인트일 수가 있고요. 자, 보잉사가 왜 이렇게 사고가 많이 나느냐? 이게요, 제너럴 일렉트릭의 잭 웰치라는 경영의 신과 좀 관련이 있는데, 최근에 보잉사의 CEO들은 대부분 제너럴 일렉트릭 출신이었습니다. 근데 이 제너럴 일렉트릭이 엔진 터빈 만드는 회사잖아요. 여기서 그 잭 웰치라는 경영의 신이 원가 부담을 줄인다고 해서 주요 제품들을 대거 하청을 줬거든요. 하청을 주면 하청 관리를 잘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가격만 싸게 싸게 하다 보니까 지금 그것이 사고의 원인이다 한 주장이 있습니다. 확인됐다고 보기 어렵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보잉에서 CEO를 교체해버렸죠. 제너럴 일렉트릭과 관계를 끊겠다. 그 얘기는 가격 단가만 보는 하청 관리보다는 품질을 보겠다, 뭐 이런 쪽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아무튼 이 사고가 앞으로 더 나느냐 아니냐가 보잉의 주가를 향배를 좌우하는 중요한 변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보잉이라는 회사는요, 윌리엄 보잉이라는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독일계 미국 이민자 가정인데요. 그 아버지가 목재상을 해서 엄청나게 돈을 벌었거든요. 나무의 왕입니다. 우리나라 뭐 동명목재, 한때 강석진 목재의 왕, 이런 정도로 보잉은 목재상으로 유명했는데, 그 아들 윌리엄 보잉이 예일대학교 기계공학과를 다녔습니다. 미국 예일대학교 기계공학, 나중에 중퇴했는데요. 아버지 일을 하려다 보니까 목재가 너무 따분한 거예요. 그런데 당시에 라이트 형제를 비롯해서 미국에서 이제 비행기 붐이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그 비행기 붐에 편석해서 나도 비행기 타보자 이래서 비행기 쇼를 갔는데 비행기 회사에서 안 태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하도 화가 나서 비행기를 내가 직접 만들자. 비행기를 수상 비행기, 하늘에 떴다가 그 바다로 착륙하는 스포츠용 비행기였죠. 그러다가 해군 출신의 엔지니어 친구를 만나서 군대에 비행기가 있으면 세계를 제패할 수 있겠다. 그 의기투합을 해서, 그래서 본격적으로 회사 이름도 보잉이라고 그러고 비행기 제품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에 1차 대전, 2차 대전 때 이제 보잉이 만든 비행기가 급성장을 하면서 주로 방위산업으로 떴습니다.
그리고 이 보잉사가 그동안에 더글라스라든지 록히드 같은 그런 방산 전투기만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 이걸 다 인수합병하지 않습니까? 미국이 항공, 해군도 항공이고 공군도 항공인데요. 비행기를 이용한 전투력이나 그 비행기 제조를 포기하지 않는 한 보잉을 버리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무리 철도가 발달하고 그 국내 선이 활성화가 된다고 하더라도 비행기 노선은 당분간 대체하기가 어려운 주요 국제수단, 특히 글로벌 시대가 진전되면 될수록 비행기 수요는 많아지지 않겠냐. 다만 변수는 그 비행기 사고, 그 다음에 관세 폭탄, 그 다음에 중국의 기술 개발, 또 유럽의 에어버스의 도전, 이런 게 변수가 된다고 보여지고요. 자, 또 하나는 엔비디아인데, 엔비디아에 대해서 최근에 좀 잘못 알려진 일이 있어서 긴급하게 말씀을 좀 올립니다. 최근에 트럼프가 중동 여행을 가기 직전에 미국 상무부에서 인공지능용 AI 칩 규제를 없애겠다. 모든 수출 규제를 없앤다. 이러면서 엔비디아 주가가 좀 뜬 적이 있어요. 엔비디아는 중국 수출이 많으니까 규제를 없애면 수출이 잘 되겠죠. 그런데 진상을 조사해 보니까 내용이 잘못 전달이 된 겁니다. 언론에. 지금 바이든 정부가 만들었던 그 중국 등 각국에 대한 인공지능 칩 국가별 차별 규제가 5월 16일부터 시행되도록 바이든이 그런 법을 만들어 놓고 갔어요. 행정명령으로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뉴스는 트럼프가 이걸 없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출 규제를 없앤다로 오인이 됐는데, 트럼프가 없애는 이유는 수출 규제를 없애는 게 아니라 바이든이 만든 규제를 없애고 자기가 또 다른 규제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바이든의 규제와 트럼프의 인공지능 규제의 차이는 무엇이냐? 바이든의 규제는요, 국가별로 이를테면 중국은 이래서 안 되고 1등급 위험국가, 그 다음에 중동 국가를 2등급 위험국가를 해놨어요. 왜냐하면 중동을 통해서 엔비디아의 반도체 GPU 칩이 위장 수출해서 중국으로 간다. 이게 바이든의 우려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트럼프가 중동에 엄청나게 공을 들이고 있다고요. 중동 국가의 관계 개선. 거기다가 리조트도 만들고 또 이스라엘과 사우디도 국교를 맺도록 하고 거대한 지금 트럼프의 중동 프로젝트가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사우디와 UAE, 카타르 등을 방문하는데 사우디의 요구사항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는 중국도 아닌데 왜 반도체 규제하느냐, 그렇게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가 어필을 했습니다. 근데 알아보니까 바이든이 옛날에 이런 조치를 만들어 놨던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식으로 선입견을 가지고 하는 건 안 된다. 국별로 진짜 미국 안보에 위험이 있는 나라는 규제를 더 강화하고 안보 위협이 없으면 규제를 풀어줘야 된다 해서 바이든이 만들어 놓은 나라별 카테고리에 따른 자동 규제를 철폐한 겁니다. 대신에 국별 사정을 봐서 중국과의 관세 협상이 잘 안 되면 중국에 대해서는 더 때릴 수도 있다 이런 건데 일부 언론들이 그것을 오역을 하면서 마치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대한 반도체 수출 규제를 AI 인공지능 반도체 수출 규제를 없앴다, 이거로 확대, 오버라기보다도 좀 초점을 잘못해서 전해진 겁니다. 물론 관세 협상이 잘 되면 중국의 요구에 따라서 또 중국이 다른 어떤 카드를 내놓으면 미국이 선물로 인공지능 반도체 수출 규제를 풀 수도 있죠. 그러나 이번에 나온 조치는 바이든이 만들었던 국가별 등급표를 만들어 놓고 자동으로 규제하는 거 없애고 대신에 각 국별 미국 안보 침해도에 따라서 국별로 AI 인공지능 반도체 규제를 case by case로 하겠다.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더 강화될 수도 있고 사우디나 중동 국가들은 벌써 지금 약화될 것이 확실시 되고 있죠. 아무튼 해외에서 나오고 있는 이런 소식, 이게 몇 개 언론을 통해서 들어오다 보니까 조금 곡해가 될 수 있거든요. 앞으로 김대호 박사 TV에서는 이런 해외발 뉴스의 진실은 무엇인지, 이것은 가짜 뉴스냐 진짜 뉴스냐 차원이 아니라 과연 그 본래의 뜻이 100% 전해졌느냐, 순도가 높으냐, 조금 엉성하게 들어왔느냐, 이런 차이거든요. 유의미한 진전이 있을 때마다 바로 수시로 짧은 뉴스라도 영상을 만들어서 구독자분들께 신속하게 보고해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성공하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